모 브랜드의 신형 에스유브이가 압도적인 디자인과 공간을 선보이며 파격적인 할인과 무이자 할부, 리스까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실내와 칠 인승, 매력적인 가격까지 가졌는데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엑스티 식스는 캐딜락의 준대형급 에스유브이입니다. 지엠그룹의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벤츠 GLE, BMW X5, 볼보 엑스씨 구십, 제네시스 GV80 등과 경쟁하죠. 최근 전기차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로 조명받은 캐딜락은 최근 매력적인 국내 프로모션을 등장시켜 꽤 재미를 보며 엑스티 식스도 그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팰리세이드보다 오 점 오 센티미터 긴 전장 오천오십 밀리미터에 휠베이스 이천팔백육십삼 밀리미터를 마련했으며 캐딜락 특유의 각진 차체가 인상적입니다. 기교를 부리기보단 정직한 맛이 강한데요. 전면부는 이천십육 년 나온 에스칼라 컨셉트를 그대로 가져간 날렵한 모양새이며 제네시스가 생각나는 캐딜락의 오각 그릴도 눈에 띕니다. 스포츠 trim엔 검고 촘촘한 격자 무늬가, 프리미엄 럭셔리 trim에는 크롬이 발라진 그래픽이 입혀졌네요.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렵하되 그 크기가 적당해 차체 크기가 더 큼지막해 보이고 수직형 디알엘은 강렬한 맛입니다. 범퍼 디자인 역시 두 종인데 스포츠는 상어 지느러미처럼 날카로운 조형과 검은 격자 무늬가 보이고 럭셔리는 크롬 장식과 수평 라인들로 장식됐네요. 측면부는 비율도 독특합니다. 전형적인 전륜구동의 비율이지만 지상고가 경쟁 모델 대비 낮아 밴의 이미지도 느껴집니다. 다른 에스유브이에선 차체 하단과 휠하우스에 쉽게 포착되는 검은 cladding이 엑스티 식스에는 없어 도심형 차의 맛이 강하죠. A필러부터 D필러까지 통으로 연결된 측면 유리도 실내 공간 중심 차임을 드러내네요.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휠은 큼지막해 보기 좋으며 trim에 따라 붉은 브렘보 브레이크가 탑재됐죠. 후면에선 와이퍼가 스포일러 아래에 숨겨져 깔끔하고 세로줄이 강조된 tail lamp가 존재감을 냅니다. 검은 베젤 속 선명하게 빛나는 기역자 그래픽이 입체적이네요. 사각의 dual 머플러도 큼지막한데 머플러가 사라져가는 요즘 시대에서 귀한 친구죠. 이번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의 기본형에선 사라져버린 머플러가 떠오릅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만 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일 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티비 사십칠만 원, 정수기 삼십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가죽을 적극적으로 사용해 고급감을 드러내며 탄소 섬유와 우드, 알루미늄 등 다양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최신의 전기차보단 작은 팔 인치 컬러 게이지 클러스터와 팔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조금 아쉽네요. 씨티 파이브 페이스리프트처럼 차후 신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려나요?
이 밖에 에이치유디와 적외선 night vision 기능이 탑재됐습니다. 공조기는 물리와 터치가 섞였으며 큼지막한 전자식 기어 knob가 눈에 띄고 디지털 룸미러까지 탑재됐습니다. 일, 이 열 열선 시트를 제공하고 일 열엔 통풍 시트와 열선 steering wheel까지 제공합니다. 시트는 semi aniline 가죽 소재로 육 인승이나 칠 인승을 선택할 수 있고 이 열 legroom과 headroom은 여유롭습니다. 삼 열의 경우 legroom은 좁지만 headroom이 충분해 패밀리카로도 알맞네요. 트렁크의 경우 기본 삼백오십육 리터지만 이 열, 삼 열 folding 시 천이백이십 리터에서 이천이백이십구 리터까지 동급 최대 수치로 확장되죠. 완전 평탄화가 되기에 차박에도 알맞네요. 이 밖에 파워 선루프와 보스 스피커 열네 개가 탑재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사륜 구동을 지원하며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브이식스 엔진이 구 단 변속기와 물려 삼백십사 마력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복합연비 리터당 팔 점 삼 킬로미터를 기록했죠. Damping control 서스펜션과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제공됩니다. 마지막 가격입니다. 현재 팔천사백사십일만 원으로 책정됐으나 이번 시월 중 구매한다면 현금 할인과 삼십육 개월 무이자 할부, 삼십육 개월 무이자 리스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종종 진행하는 캐딜락의 프로모션 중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이라 평가받는데 이 정도 스펙과 가격이라면 캐딜락이 여러분을 설득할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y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스무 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